주님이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입니다. 10편 34편 18절 말씀입니다. 여호와는 마음이 상한 자에게 가까이 하시고 통해하는 자를 구원하시는 도다. 이 말씀은 상한 마음을 가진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더 가까이 오신다는 약속입니다. 마음의 상처와 아픔을 아시고 부서진 마음을 붙들어 치유하십니다. 주님 제 상한 마음을 주님께 드립니다. 아픔을 숨기지 않고 주님께 내어놓습니다. 주님이 가까이 계심을 믿습니다. 제 마음을 만져주시고 평안을 부어주세요. 아멘. 힘드실 때이 말씀이 붙들 힘이 될 것입니다. 주님은 이미 당신의 마음 가까이 와 계십니다. 말씀이 마음에 닿았다면 댓글로 아멘 남겨주세요. 아래를 누르시면 하나님이 주신 일곱 가지 말씀을 보실 수 있습니다.